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하스패밀리입니다. 저희가 오랫동안 영상을 못 올렸는데 지금 저희가 새로운 집에 이사를 왔고, 그 다음에 저희 와이프가 눈병이 생겨서 그동안 영상을 찍지 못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네, 그죠. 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영상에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하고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저희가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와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셨던 질문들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제 이름은 톨스티히나 크세니아라고 해요. 러시아식으로. 근데 한국에서 사람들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제 이름은 약간 줄였어요. 지금은 한국식 이름은 하세야라고 합니다. 나이는 28살이고요. 한국 나이로. 직업은 번역가 겸 러시아어 강사 하고 있습니다. 번역 같은 경우는 제가 다양한 분야에서 번역하기도 하고 애플리케이션이나 게임, 그리고 서류, 다양한 서류 번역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즘은 러시아로 수출하고 있는 드라마나 영화 번역 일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한국 나이로 36이고요. 이름은 하태관이라고 합니다. 하는 일은 지금 간판 사업을 하고 있고요. 사업을 시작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고, 그동안 그 전까지는 계속 직장 생활을 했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부분인데 저희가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 거기에 대해서 일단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그거는 저희가 대학교 때 시절로 돌아가는데 아마
응, 맞아.
2010년에 저희가 처음 만나게 됐고, 연애를 한 3년 정도 하고 결혼을 했어요. 일단 첫 만남은 그때 그 당시에 저는 이제 졸업반이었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교 1학년이었고, 저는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녔고 이 친구는 러시아에서 대학교를 다니고 있었고, 우연치 않게 제가 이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제 와이프를 알게 됐어요. 지금 러시아 연방국가들 사이에서 거의 페이스북만큼 유명한 브이콘탁트라는 그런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지금 와이프를 만나게 됐고, 저희가 2010년 초에 처음 그 V컨택트라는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알게 됐고, 거의 1년 동안을 매일같이 화상통화도 하고 뭐 전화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인연을 계속 이어갔어요. 그렇게 하다가 제가 이제 12월이 돼서 이제 학교 시즌이 끝나고 제가 원래는 유럽 여행을 가기 위해서 학생 때부터 아르바이트 하고 뭐 학과 프로젝트 이런 걸 하면서 돈을 계속 모았었거든요. 유럽 여행을 하기 위해서. 그랬었는데 지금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제 와이프를 알게 돼서 제 유럽 여행 모든 일정은 러시아로 바뀌게 됐어요. 그래서 12월에 무작정 그냥 러시아로 제가 떠나게 됐습니다. 그렇게 저도 이제 러시아 말도 전혀 할 줄 모르고 제 와이프도 그 당시 한국말도 전혀 못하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영어로 계속 대화를 했고요. 이제 제 와이프가 러시아의 그 크라스노야르스크라는 시베리아 지역에서 살고 있었거든요.
러시아 막 가운데 있는 도시예요.
예, 보면은 그래서 겨울 제가 12월 달에 가서 12월 중순에 가서 1월 중순에 다시 왔는데 제일 추울 때 갔어요. 그때 제 기억으로는 새벽에 온도가 마이너스 40도까지 떨어진 걸 봤었으니까 상당히 추웠을 때 갔어요. 그래서 엄청 고생을 심하게 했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12월 중순부터 1월 중순까지 있다가 다시 한국에 왔고, 그 다음에 한 3개월 정도 있다가 제가 한 번 더 와이프를 만나기 위해서 한 번 더 갔고, 그 다음부터는 제 와이프가 한국에 방학 때마다 한국에 왔거든요.
네.
한 5번 정도 왔던 것 같아요. 한 번 왔을 때마다 한 한 달 정도 머물다가 다시 돌아가고 했어요.
이렇게 살았어요. 3년.
3년을 그렇게 지금 장거리 연애를 했어요.
데이팅.
이제 저희가 저희 영상에 질문들을 많이 올려주셔서 그 중에 재밌는 질문이나 이런 것들을 몇 가지 추려가지고 저희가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원주님이 댓글 남겨주셨어요. 아내분 한국어 실력이 너무 좋으시네요. 비결은 있으신가요? 아니요. <laughs> 제가 아직 멀었어요. 비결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드라마나 영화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발음 정확하게 하려고 그냥 대사는 따라하고, 그렇게 발음을 잡았어요. 그리고 어휘랑 문법을 그냥 열심히 공부하고 이렇게 노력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두 분 중 어느 분이 먼저 프로포즈 하셨나요?
우리 신났어요.
네, 보통 대부분 프로포즈는 남자가 하니까 일단 저도 그때 와이프가 한국에 한 두 번째인가 세 번째 왔을 때 제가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제가 이벤트 진짜 싫은 편이거든요. 근데 그래도 우리 레스토랑 가고 갑자기 분위기가 프로포즈 <laughs> 분위기 돼가지고, 제가 시작에는 싫었지만 하다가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거든요. 딱 반지를 <laughs> 보면서 갑자기 눈물이 나더라고요.
다음 질문은 YC킴님이 남겨주신 질문인데요. 셋째 계획은 있으신가요? <laughs> 일단 현재로서는 없어요.
네, 지금 안 돼요. <laughs> 정신이 없어요.
지금 둘, 하얀이와 하늘이 이렇게 둘 키우고 있는데, 일단은 세 명까지는 예전부터 생각을 했는데 지금 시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아이들도 아직 어리고, 저희 와이프나 저나 지금 몸적으로나 심적으로도 상당히 <laughs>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힘들어요. 남수기님이 댓글 남겨주셨어요. 결혼식은 언제 어디서 하셨고 프로포즈는 누구 하셨나요? 프로포즈 이야기 우리 아까 전에 했는데 결혼식은 우리 두 번 했어요. 첫 번째는 13년에 러시아에서 하고, 그리고 다음에는 제가 졸업하고 14년에 한국으로 이민 가고, 그 다음엔 10월에 우리 얼마 전에 결혼식 기념일이었어요. <laughs> 솔직히 말하면. 네, 그러니까 두 번 결혼식 했어요.
토토로 트리님이 아내분 고향이 러시아 어디신가요? 혹시 부모님들 중 혼혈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제가 크라스노야르스크에서 왔어요. 시베리아. 그리고 혹시 여러분 바이칼 호수는 알고 계신가요? 바이칼 호수는 이르쿠츠크라고 하는 도시 근처에 있거든요. 그리고 이르쿠츠크에서 크라스노야르스크까지 17시간 정도 걸려요. 기차 타면. 네, 제 고향입니다. 그리고 혹시 부모님들 중에 혼혈이 있으신가요? 없어요. 둘 다 없어요.
그리고 남편분께서 멋진 수염이 있으시던데 순수 한국분이신가요? 네, 순수 한국 사람입니다. 순수 이제 전라도 토백이고요. 어떤 분들이 다른 영상에도 많이 남겨주셨지만 몽골 사람이 아니냐 이렇게 <laughs> 해주시는데, 예, 100% 한국 사람입니다.
제임스 폴님은 러시아에서 한국 남자는 인기가 있는 편입니까? 물어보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요즘은 많이 좋아졌어요. 점점 러시아 사람들 인식이 좀 좋아지는 것 같기도 해요. 영화나 드라마, 케이팝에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사람들도 한국도 많이 알고 싶고 한국에 가고 싶은 친구들은 더 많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스페이스본님께서 올려주신 건데 아마 영어권에 사시는 분인가 영어로 지금 질문들을 10개나 해주셨는데 답변을 안 드린 게 국제결혼에 대해서 가족들이 어떻게 생각했냐, 그리고 승낙은 어떻게 받았느냐, 뭐 이런 질문이 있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외동 아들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완전히 전라도 시골 출신이라 그런지 동네 어르신도 그렇고 저희 가족들도 그렇고 좀 많이 보수적인 성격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처음에 제가 제 와이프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반대가 있었죠. 반대가 있었지만 제 와이프를 이제 그 당시는 제 여자친구였죠. 여자친구를 보고 같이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그때는 완전히 인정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너무 좋아해 주시고,
네, 잘 봐주시는 거예요.
잘 돌봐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래서 지금은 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네, 네.
예.
많이 감사하는 분들이에요. 네.
그 여보, 내 가족은
제가 처음에 제 남자친구 한국 사람이라고 말을 했는데 엄마한테 엄마가 아무 말을 안 했어요. 아무 말을 안 하고 그냥 그래 그렇게 말을 해서 그냥 사귀었다가 헤어지지 그런 생각했지만 <laughs> 지금 우리 거의 10년 같이 살고 있고 애들 두 명이에요. 네. 결국은 지금 뭐 제가 행복하게 살고 있는 거 보니까 그냥 허락보다는 뭐라고 하지?
이제 지금 인정하시고,
제가 그럼 이제 뭐 제가 행복하게 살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엄마도 이제 우리 신랑 인정하시고 그냥 우리 애들도 엄청 예뻐해 주시니까 예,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이제.
그리고 The Spaceborn님 다른 영어로 다른 문제는 남기셨네요. 한식은 요리하는 거 좋아하십니까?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요리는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제가 한식은 엄청 좋아해요. 한식 우리 집에서 대부분 한 98%? 99%? <laughs> 한식이에요. 오늘도 시래기 된장국 만들었어요.
맛있었어요.
맛있지?
완전 시골 할머니의 손맛을 느꼈어요, 오늘.
<laughs> 네, 이렇게 한식 많이 건강에 좋은 요리 같아요. 나물도 많이 있고 밸런스 엄청 좋아가지고, 네, 한식 많이 좋아해요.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요리는 육회 탄탄이. <laughs> 맛있지. 육회 탄탄이 맞아? 육회 낙지 탄탄이. 목포에서 맛있어. 생각나서 침이 나. <laughs> 먹고 싶어. 사줘.
사 먹어, 여보가. 이게 제가 처음에 결혼했을 때도 와이프가, 제가 그때는 직장 생활하고 있었으니까 직장 끝나고 오면은 와이프가 이게 요리를 해놨었는데 처음에 김치찌개를 이렇게 끓여놨더라고요. 그래서 맛있겠다 하고 뚜껑을 열었는데 토마토들이 가니쉬로 이렇게 고명으로 토마토들이 다다다다닥 놓여 있는 거예요.
아니, 덜 맵게 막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비주얼은 좀 그렇긴 했는데 좀 맛이, 그래서 토마토를 넣어서 그런지 좀 필리핀 음식 sinigang 맛도 나고 김치찌개 매운 sinigang 맛이 나고 아무튼 맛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인정했죠. 아, 요리를 제법 잘 하는구나 하고. 그래서 지금도 못 만드는 요리가 없는 것 같아요.
그때 못했지.
지금까지 제가 먹었던 것 중에 어려웠던 것 중에 뼈 감자탕도 만들어서 먹었고, 갈비도 만들어서 먹었고, 매운탕, 그것도랑 연포탕 이런 것들도 저 와이프가 책이나 영상이나 이런 거를 보고 공부를 해서 저한테 요리를 해주고 그래요.
기본이지. 연포탕.
그래서 먹을 때마다 어우 진짜 우리 옛날 할머니 맛이 느껴져서 저도 깜짝깜짝 <laughs> 놀라고 그래요, 저도. 다음으로 김현호님이 남겨주신 댓글인데, 저도 역시 다문화 가정의 가장으로서 서로를 배려하며 사시는 모습이 언제나 보기 좋아요. 대부분이 그렇듯이 애들의 조기 교육이 문제였는데 특히 언어 부분에 있어 나이대에 비해 언어 습득력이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교육을 하세요? 이렇게 하셨는데, 일단 저희 애들은 아직까지는 한국말이 더 익숙한 것 같고, 러시아 말 같은 경우는 2살, 우리 하얀이 같은 경우는 2살 때부터 계속 엄마가 러시아 말을 계속 하고 러시아 영상도 많이 보여주고 해서 그런지 듣는 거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많이 실력이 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직까지 말하는 거는 한국말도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문법을 구사하거나 그 정도까지는 안 돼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한 몇 년 더 지나면 그때는 저희가 교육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잘 했는지 못 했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저희가 잘 하고 있는지는.
요즘은 러시아 말로 뭐 어떤 만화 동영상이나 뭐 보여주고 아니면 책을 읽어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알파벳 놀이 방식으로 하면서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리고 아 배고파님이 한국에서 계속 거주하시나요? 아니면 러시아로 가실 계획 있으신가요? 남겨주셨는데 일단은 저는 생각이 없어요.
네.
계속 한국에서 살고 싶어요. 저는.
네.
여보도?
아, 난 상관없는데 그냥 여보랑 같이 어디 가든지.
근데 러시아는 싫어.
러시아, 네.
왜 싫다면 일단은 한국이 모든 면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편해요.
편리하고 가장 빨라요. 서비스 부분이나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빨라서 여기 생활에 적응이 최적화가 돼 있는데 러시아에서 산다고 하면 상당히 불편할 것 같아요.
많이 짜증내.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 러시아에서 우편물 하나를 보내는데 2시간을 기다렸고, 그 다음에 은행에서 돈 찾는데 1시간 넘게 기다렸던 경험이 있어요. 그리고 인터넷도 많이 한국에 비해서 느린 편이고, 제가 제일 한국을 떠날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배달 문화가 저는 너무 좋아서.
러시아는 제가 들어볼 때는 요즘은 많이 좋아지는 거예요. 배달 서비스. 네, 뭐 한국만큼 아니지만 뭐 미래는 밝아요.
이렇게 지금 저희한테 질문해 주셨던 거를 몇 가지 해서 저희가 답변을 하고 이런 시간을 가졌는데요.
혹시 나중에 더 다른 질문 쓰시면 이 비디오 밑에서 뭐 댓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요?
저희가 댓글로라도 저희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그동안 계속 바빠가지고 영상을 제대로 못 올렸는데 이제는 좀 이사도 오고 와이프 눈병도 다 낫고 했으니까 자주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